얘들아, 봐봐. 화면 봐봐. 화면 나오지? 수여동사는 뭐냐면 주는 거야. 수여하다. 주는 거.
안녕하십니까?
주는 거. 어, 주는 거. 주는 거 수여동사야. 쌤한테 가. 쌤.
예? 쌤한테.
어. 얘들아, 봐봐. 수여동사는 뒤에 간목, IO, DO가 와. IO가 뭐냐면 indirect object. Indirect object. 이게 뭐냐면은 간접 목적어. 그러면 D는 뭐겠어? Direct object. 직접 목적어. 요건데 간접 목적어 뭐뭐에게 뭐뭐를 이렇게 해석해야 돼. 이 순서가 중요해. 예를 들면 원희가 줬다 지민이에게 초콜릿을 이래야 되는데 원희가 줬다 초콜릿을 지민이에게. 아니, 지민이 초콜릿에게 지민이를. 이러면 이상하지? 초콜릿한테 지민이를 줘? 그래서 얘들아, 이 순서가 되게 중요해. 뭐뭐에게 뭐뭐를. 알겠죠? 그는 always 항상 말해주다, 보내주다, 만들어주다, 사주다, 다 주다의 느낌이니까 수여동사 맞지? 그럼 뭐뭐에게 뭐뭐를이라 그랬지? 말해주다 우리한테 재밌는 이야기를, 보내주다 나에게 문자 메시지를, 만들어주다 나에게 멋진 저녁을, 사주다 나에게 자전거를. 알겠어? 봐봐. 사주다 자전거에게 나를. 이상하지? 순서 바뀌면 안 돼요. 그래서 뭐뭐에게 뭐뭐를 이 순서 중요하고 간목진목 수여동사의 종류, 주다의 그 뜻이 들어가면 다 수여동사야. give 주다, 말해주다, 보내주다, 만들어주다, 사주다, 보여주다, 가르쳐주다. 이렇게. 그러면 수여동사는 4형식이거든. 4형식 아까 뭐라 그랬어? 주어, 동사, 간목, 진목. 이게 4형식이야. 그러면 4형식은 주어, 동사, 뭐뭐에게 뭐뭐를 이거잖아. 3형식은 뭐냐면 주어, 동사 그냥 목적어거든. 그랬을 때 지금 4형식에서 3형식 바꿨을 때 O가 지금 하나로 좁혀졌지. 근데 여기서 말하는 O가 뭐냐면 DO야, DO. 그러면 IO가 지금 사라졌네. IO가 사라졌네. IO가 사라졌네. 잠깐만, 나 클래스 가. IO가 사라졌네. 맞지? 어떻게 된 거냐면 4형식에서 3형식 되려면 이게 cross가 돼야 돼. 알겠어? Cross 되고 by 하고선 IO가 뒤로 가는 거야. 알겠죠? 아, by랜다. IO가 뒤로 가고 여기에 전치사가 생기거든? 이 전치사를 너네가 외워야 돼. 예를 들면은 to를 쓰는 수여동사. 여기 동사 자리 있잖아, 수여동사. 이게 give, tell, send, show, teach면은 얘네 cross 됐을 때 여기에 to가 온다는 거야. 그 다음 동사가 make, buy, get, cook, find일 때는 얘네 cross 됐을 때 전치사가 for이 온다는 거야. 그 다음 동사가 ask일 때는 얘네 cross 됐을 때 전치사가 of가 온다는 거야. 그 다음에 대명사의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뭐뭐를이라 그랬지? 그래서 나는 사줬다 그것을 그녀를 위해. 그래서 4형식 문장 그 뭐야, 목적어가 it일 경우에는 4형식 문장 안 쓰고 주어 동사 목적어 3형식으로 그냥 써. 목적어가 it일 때.